자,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여러분 삶 속에 넘쳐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토요일 날입니다. 우리 선교사님 말씀을 듣는데, 자, 오늘은 제가 같이 또 말씀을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창세기 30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내 여종 빌하에게로 들어가라. 그가 아들을 낳아 내 무릎에 두리니 그러면 나도 그로 말미암아 자식을 얻겠노라.
하고 그의 시녀 빌하를 남편에게 아내로 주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빌하가 임신하여 야곱에게 아들을 낳은지라. 라헬이 이르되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푸시려고 내 호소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의 이름을 단이라 하였으며 라헬의 시녀 빌하가 다시 임신하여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매 라헬이 이르되
내가 언니와 크게 경쟁하여 이겼다.
하고 그의 이름을 납달리라 하였더라. 레아가 자기의 출산이 멈춤을 보고 그의 시녀 실바를 데려다가 야곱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였더니 레아의 시녀 실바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으매 레아가 이르되
복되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갓이라 하였으며 레아의 시녀 실바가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매
기쁘도다. 모든 딸들이 나를 기쁜 자라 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아셀이라 하였더라.
우리가 이 세상 살다 보면 모든 것을 다 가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공평하시기 때문에 또 내게 준 것이 있고 또 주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내게 없는 것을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을 때에 또 이것이 시기가 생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 것을 이제 탐내게 되고 다른 사람 것을 이제 빼앗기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경쟁으로 가게 되고요. 또 이것이 더 발전하게 되면 이제 탐심이 돼서 다른 사람에 있는 것들을 내가 빼앗기 위해서 뭐 거짓말을 한다든지 아니면 또 그 사람을 속인다든지 또 뭐 폭력을 행사해서 뭐 그 사람을 죽인다든지 여러 가지 죄가 이 탐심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고 주시지 않는 것이 있는데 자꾸 내가 갖고 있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바라보며 감사해야 되는데 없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있는 것을 바라보며 시기하고 또 경쟁하게 될 때 또 우리의 삶은 좀 파괴적이 될 것입니다. 자, 오늘 그 레아와 라헬 이 두 자매죠. 이 자매가 이제 아이를 낳는 것으로 인해서 서로 시기하고 경쟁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1절 말씀입니다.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레아는 아이를 4명씩이나 낳습니다. 그러나 야곱의 사랑을 받는 라헬은 아기가 없습니다. 자, 이 두 사람을 한번 잘 비교해 보십시다. 이 레아는 라헬보다 조금 못생겼습니다. 그렇지만 아이를 많이 낳습니다. 라헬 좀 이쁘긴 합니다. 그러나 아이가 없습니다. 이 두 사람의 마음속에 서로 이제 시기와 경쟁이 일어납니다. 자, 레아는 내가 내 여동생처럼 라헬처럼 좀 이뻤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뻐서 또 아이도 4명씩 되면 얼마나 행복할까 생각합니다. 라헬은 언니처럼 아이를 좀 풍풍 잘 낳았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얼굴도 이쁘고 그다음에 아이도 잘 낳고 서로 자신에게 없는 것을 가지고 시기하고 경쟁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언니를 향하여서 라헬이 이게 시기심이 이제 발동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나에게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그것을 기도하고 내가 추구해서 얻어낼 수도 있지만 내게 없는 것을 다른 사람이 갖고 있어서 그것을 빼앗으려고 하고 그거 가지고 또 경쟁하려고 그러면 우리 인생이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기 때문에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공평하게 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 라헬과 레아 두 사람이 아이를 낳기 위해서 경쟁을 하게 됩니다. 3절 말씀 보면 라헬이 이르되 내 여종 빌하에게로 들어가라. 그가 아들을 낳아 내 무릎에 두리니 그러면 나도 그로 말미암아 자식을 얻겠노라 한다. 라헬이 자신의 몸으로서는 아이를 낳지 못하자 그 여종 빌하를 야곱에게 주고 그를 통해서 또 아들을 낳겠다라고 하는 결심을 합니다. 이 시기심 때문에 이제 아이를 낳고자 하는 이게 경쟁이 이제 일어납니다. 이미 언니는 4명씩이나 아들을 낳는데 자신은 하나도 없으니까 여종을 통해서 또 아이를 낳겠다. 그래서 빌하가 아이를 낳고 첫째 아이를 단이다라고 합니다. 그 뜻은 내 호소를 들으셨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빌하가 두 번째 아들을 낳고 납달리다 해놓고 이 뜻이 무엇인가 하면 언니와 크게 경쟁해서 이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레아와 라헬, 이 아이를 낳으면서 이름을 졌는데 그 이름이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것들이 드러납니다. 자, 레아요, 야곱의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한 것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이 셋을 낳고서도 그 사랑받지 못한 남편의 그 사랑을 간구하는 것이 세 번째 아들까지 그 이름이 나타납니다. 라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금 언니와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을 낳고서 내 호소를 들으셨다. 이게 얼마나 또 간절한 것입니까? 그리고 납달리, 내가 언니와 크게 경쟁해서 이겼다라고 얘기하면서 아이를 둘 낳고서 이미 언니와 경쟁해서 이겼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 레아는 벌써 아이를 넷을 낳습니다. 근데 라헬은 지금 여종을 통해서 둘을 낳습니다. 그래놓고 뭐 경쟁에서 이겼다라고 이제 얘기하는데, 라헬은 지금 계속 언니와 경쟁하게 되어집니다. 또 레아의 이제 상황이 어떤가 보시죠. 10절 말씀. 레아가 시녀 실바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음에 레아가 이르되 복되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갓이라 하였으며, 레아의 시녀 실바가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음에 레아가 이르되 기쁘도다. 모든 딸들이 나를 기쁜 자라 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아셀이라 하였도다. 이제 레아가 아이를 출산하지 못한 걸 보고 또 몸종이었던 실바를 줍니다. 그래서 실바가 아이를 낳게 되는데 첫째 아이가 갓입니다. 그것은 이제 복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둘째 아이를 낳는데 아셀, 그래서 기쁨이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자, 레아가 실바 여종을 통해서 낳은 이 두 아들 갓과 아셀, 그 이름을 보면 이미 이 레아의 마음속에는 경쟁이 사라졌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랑하고 축복해 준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갓, 이미 자신이 복을 받았다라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아셀, 자신에게 기쁨이 되고 많은 사람들이 나를 기쁜 자라 여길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라헬은 지금 언니와 경쟁하지만 이 레아 언니는 이미 하나님께서 자신을 축복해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실바 여종을 통해서 난 아들을 통해 복되다, 기쁘다라고 하는 것을 선언하게 되어졌습니다. 이미 경쟁은 끝났습니다. 레아가 벌써 이긴 것이죠. 이미 마음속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풍족하게 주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이 야곱을 통해서, 특별히 이 네 여자를 통해서 아이를 낳는 경쟁을 하게 했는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내 자손이 이제 많아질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약속이 지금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만일 야곱이 라헬만 사랑했다면, 라헬을 통해서 아이를 낳았다면 기껏해야 2명, 3명 낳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받지 못한 레아를 통해서 먼저 아이를 낳게 되자 라헬이 또 질투하게 되고, 그것을 통해서 여종을 주게 되고, 서로 4명의 여인이 아이를 낳게 돼서 벌써 8명의 자식을 얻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이 경쟁과 시기심을 통해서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목적과 계획을 이뤄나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뜻이 우리 삶 속에 얼마나 이렇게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만들어지는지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결국 이 네 여인을 통해서 12명의 아들, 엄청난 큰 가정을 이루게 되어집니다. 혹시 지금 경쟁하고 시기하고 있습니까? 많은 것을 더 얻으려고, 아니면 내게 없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서 빼앗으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까? 그게 다 부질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이미 하나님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그것에 좀 만족해 하고, 그것이 복되다, 그리고 그것이 기쁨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도 깨달으시면서 오늘 하루도 좀 하나님의 은혜를 좀 만끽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 441장 찬송, 은혜 구한 내게 은혜의 주님, 은사 구한 내게 은사의 주님. 자, 같이 찬양합니다. 은혜 구한 내게 은혜의 주님, 은사 구한 내게 은사의 주님, 신유 구한 내게 신유의 주님, 나의 마음 속에 지금 오셨네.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말씀 위에 서서 내 뜻 버리고 감정을 버리고 말씀에 서니 불완전한 믿음 완전해지고 내가 이제부터 주만 붙드네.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아멘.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간의 경쟁과 시기심을 통해서도 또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는 놀라운 방법들 이 시간 바라보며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혹시 우리 가운데 경쟁과 시기심이 있는지 살펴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이미 주신 것 감사하며 그것이 복되고 기쁨이 된다는 것 다시 한번 깨달으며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과 기름 부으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에 늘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 안에서 내 영혼 다시 태어나 이전 것은 지나고 새롭게 됐네. 죄로 물든 내 모습 예수와 함께 죽고 부활 생명 내 안에 새로운 삶이 열렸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오직 내 안에 오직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사네. 오직 내 삶에 오직 내 맘에 그가 주인 되셨네. 죄로 물든 내 모습 예수와 함께 죽고 부활 생명 내 안에 새로운 삶이 열렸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오직 내 안에, 오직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사네. 오직 내 삶에, 오직 내 맘에 그가 주인 되셨네. 내 생명, 내 생명 그 안에 그의 생명 내 안에 나의 삶이 이전과 같을 수 없네. 내 생명, 내 생명 그 안에 그의 생명 내 안에 나의 삶이 이전과 같을 수 없네. 오직 내 안에, 오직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사네. 오직 내 삶에, 오직 내 맘에. 우리 두 손을 높이 들고 다시 한번 고백하십시다. 오직, 오직 내 안에, 오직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사네. 오직 내 삶에, 오직 내 맘에 그가 주인 되셨네.